게임은 무서운 거네. 눈에 피눈물이 나는 거야, 뭐야, 이거.
눈물인데요?
야간근무경험.
무슨 무서운 체험을 하는 거예요.
솔직한 이름이다. 그래요. 무슨 무서운 체험을.
무서운 체험.
슬픈 버거집이다. 이거 많이 해봤던 것 같은데, 엄마랑 옛날에.
타투가
친구가 한 명도 없어요.
오랜만에 타투 해보도록 하죠.
근데 웃긴 게 위에 보면 고개가 위로 올라간다? 너 지금 자는 것 같아, 위에.
아, 가만히 멈춰 있으니까.
음,
다음 안 들어오니까 다음 게임을 가죠.
음. 뭐죠?
더 시켜볼게요.
나도요.
<laughs>
왜 그래요? 엄마가 화장실에서 쉬어도 닦아주고 다 한대. 응? 아가가 말이야.
시켜볼게요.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위에서 보고 있어. 사람 많이 왔어요.
또 one 한번 해보죠. 근데 챕터 1에 사람 들어와 있어요, 이미.
음.
사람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음.
이야, 이야.
자, 갑시다. 4명 찾다.
뭐야.
무서운 소리.
예.
1일. 우린 모두 점원이었죠.
근데,
밤마다 일했답니다.
엄마! 엄마 뒤에! 엄마 뒤에 눈이 떠!
내 뒤에 눈이 있다고요?
여기에. 눈. 눈이
눈 아닌데. 그거 리본인데?
알았다. 너무
빨리 손님을 받아.
추우니까 이거 아닌가, 치킨.
우리 역할극해요.
어디?
친구, 뉴스가 나왔어.
Security prison, witnesses say he escaped in a white pickup
느슨한 킬러.
나 치킨 먹어야지.
truck with tinted windows.
냠냠냠. 여기 가가지고 몰래 먹어야지.
응. 여기는 냉동 창고인데?
냠냠냠.
저런 나쁜.
Can I have a food number one?
내가 전달할 거야! <laughs> 못 줬다. 응.
이거 탈출네, 이거! 이거 탈출네, 이거.
응?
네.
응, 주문 받으세요.
제가 주문 받는 차례 너무
Three.
3.
갖다 주세요.
넘버 원 들고 있었어.
자, 뭐,
무슨 소리죠?
바깥, 화장실?
화장실에서 쥐를 잡으래. 화장실로 달려가서 쥐를 어떻게 잡아야 되죠?
쥐? 안 돼!
잡았네요, 친구.
쥐 먹어야 되는데, 쥐 잡은 사람이?
먹었나 봐요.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다 했어요. 네, 주문 받기.
쥐 먹어야 돼요.
Can I have a food number 4?
어? 다 없는데?
차 있어요.
다 없는데? 혹시 찐가?
쥐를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 친구가. <laughs> 쥐, 쥐.
뭔지 알겠다.
고객 주문 받기.
다가 없는 이유가 뭔지 알겠어요. 저 생지가 혹시, 다?
죽은 쥐를 달래.
죽은지?
친구가 그래서 들고 있었군요.
네, 죽은 지가 또,
쓰레기 수거하러 갑시다.
되게?
응.
안 돼! 쓰레기 추가하면 안 돼. 그냥 귀신 나타나요.
아무도 안 가나요?
안 돼! 쓰레기 추가하러 가요. 저는 여기에
쓰레기 들고 있구나.
숨어 있을 거예요.
다녀와요.
저는 무서워도 안 될 거예요.
저는
창고 어딘가 숨어 있을 거예요.
저 친구는 죽는 건가요?
네.
어디 있지? 검은색이 있다 사라졌어요.
걔 잡으려 빨리.
돌아왔는데?
맞아.
응. 고객 주문 받으세요.
네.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바로 공격성이 있는 게임이에요.
Can I have a food number 1?
이거 하다 보면 공격성이 생기죠.
친구들이 벌써 죽었네. 어두워지고 있어요. 2일째 밤.
뭐야? 우리 한 타이야?
두 번째 날이에요.
두 번째는데 우리 한 타인가?
근무한 지 두 번째.
한 타이 아닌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 왜 엄청 돼 있는 거는 그 50방 그렇게 돼 있어야지.
Can we get a food number 2?
넘버 2.
왜 그렇게 돼 있어? 너무 나가고 있어. 저기요! 길막하지 마요!
화장실에서 유출한 것을 걸레로 청소. 걸레 가져가요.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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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걸레를 들고.
벌레 안 보진 사람은 혼내야 돼, 혼내, 혼내.
왜 안 닦이지? 닦았나요? 됐어요.
네. 응? 아무 일도 안 나나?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응. 주문 받기.
아, 타투2가 뭔지 알겠다.
Number 3.
타투2는 원래 투구가 있는데 타투1은 다 투구가 없어요.
넘버 3. 왜요?
네, 바뀌었나봐요.
뭐야? 뭘 줄까?
밖에 나와서 차를 도와달라는데?
어? 아니, 안 돼, 안 돼. 가든이 안 돼. 가든이 안 돼. 꽁트 타임이야.
누구 달려오고 있어요?
꽁트 타임이에요.
뭐죠? 뭐죠?
꽁트 타임.
사라졌어요.
네. 우리는 안전지대야 너무 급들었나 봐요.
안전지대군요.
네.
외계인 아니야? 왜 새까맣지? 왜 아무 일도 없죠? 모두 살아있나요?
네.
그러네.
근데 한 명 죽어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3명, 4명이에요.
원래 한 명 더 있었는데 한 명이 사라졌어요.
벌써 갔네. 빠르기도 하여라.
Killer who escaped the maximum security prison is still on the loose.
뉴스예요. 느슨한 킬러. 도대체 느슨한 킬러는 뭘까요?
If you have any information, contact the police.
유진 동네 그 햄버거집에 귀신이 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요. 소리가 너무 소름 끼치는데?
네, 점점 소리가 안 좋아져.
거미가!
거미야, 거미!
밟어! 밟어! 밟어!
저 먹고 있어요, 거미.
먹는 거에 밟는 거 아니고?
네, 거미 먹고 있어요.
거미를 냠냠냠냠냠냠 했어요. 벌레를 다 잡았어요.
아니, 거미죠.
응, 벌레나 거미나.
이거 화장실 뭔가 무섭지 않아?
응? 고객 주문을 받아야 돼.
엄마 화장실, 엄마 화장실 무서운 것 같아요.
Let me get a food number two.
왜냐면 문이 안 열어지니까. 그러니까 무서워. 맞죠?
아무도 안 주는 건가? 딴짓 중이네요. 아주 그냥. 이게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뭐야?
뭐지?
뭐야? 뭐야?
뭔가요?
전화 왔다.
Hey, I got an alert that a window was broken.
유지패! 그 괴물이 이 안에 옆에서 살펴보고 있다네 하겠네요.
Hopefully it was just a false alarm. If not, open the safe behind the employee of the month picture. It was 1, 2, 3, 4.
그리고 나도는 햄버거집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누가 이게 동맹을 났는데? 비밀번호.
냉장고에 숨으래요. 무서워.
누가 통신방해!
무서워, 무서워. 여기 냉장고 맞죠?
응. 친구 어서 와.
어디 갔어, 친구들? 친구들 어디 갔어?
친구 한 명.
엄마는 제대로 숨었어요. 안 보이죠?
여기 있네.
뒤에 숨었어?
방금 한 명이 더 죽어요. 한 명은 죽었나봐요.
됐나?
됐나?
아니요.
바깥에 죽는 소리 들렸어.
제가 막고 있을게요.
응,
모두들 살아요.
같이 막아요.
제가 막을게요. 당신은 숨어요. 제가 희생할 거예요.
뭐야, 우리 죽은 거야, 갑자기? <laughs> 잘 숨었는데 왜 죽었죠? 죽은 게 아닌가? 죽었네요. 새드버거 집에 눈물 날릴만. 아, 왜, 이거 살 수도 있었나요?
Hello everyone, we are glad Adorable Sad Burger after several employees went missing during the night shift.
네, 탈출도 있었죠.
음,
한시에 가면 탈출 있었는데.
Police are investigating. Some say it is connected to the murder case in the prison a few days ago.
냉동고에 숨으라고 떴잖아요.
If you have any information, please contact the police.
모두 4명이 죽은 사건이었습니다.
네.
음흠.
네, 이제 두 번째 판으로 가죠.
안 돼요, 안 돼요. 소리 보러 가야 돼요.
아니, 두 번째 판에 한번 가봐야죠. 두 번째 판 모르잖아요.
아니, 소리 혼자 있잖아.
여기네. 1번!
딴 친구들이랑 하고 있어요. 소리 혼자 있잖아요.
왜요?
뭘 왜야. 소리 혼자 있잖아.
우리 같이 해야죠. 친구면 안 돼요, 안 돼요. 앉아요, 앉아요. 그렇지, 잘 떠요. 홍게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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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들어가줬는데, 게임? 뭐지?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두 게임을 처음 하는 거라서 그런 것 같아요.
왠지 게임을, 뭐야? 누가 발소리 들리는데 무섭게?
배달.
뭐야?
거의 똑같은데?
아닌데 다른 건데?
이번엔 캐릭터들이 보이네.
원래 이 옆에 있었는데 12가 이 지로 바뀌었어. 12가 이 지로 바뀌었고 하수구가 생겼어.
Breaking news. Several barrels of radioactive waste were stolen from the local power plant.
친애하는 야간 근무자, 우리는 메뉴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슈퍼햄버거의 배달이 오늘 밤 것입니다.
These barrels are very dangerous, so please stay on alert.
배럴역의 지하실에 보관하십시오. TV가 꺼졌어요.
네. 근데 좀 이따가는 눈이 엄청 크고 그 다음에 봤나요? 그 유튜브가 나와요.
이거 뭐지?
이거죠?
여기는 냉장고인가?
저희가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1분 하면 주겠습니다.
지하실. 쉬다.
위에 적혀있다.
쥐가 있어요.
지하실에 쥐를 잡으세요. 이렇게 적혀있다.
쥐지팡이를 들고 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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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
지하실에 쥐를 잡으래.
때리.
어? 뭐?
뭐가 있었어요?
위에면은 누가 올라갈
바퀴, 바퀴, 바퀴. 아이고, 지나갔어, 바퀴가.
뭐야? 아, 위가 치킨 택배가 왔다. 위가 치킨 택배 슬픈을 먹어. 그 택배가 왔다.
햄버거 이름이 왜 슬픈 햄버거일까?
왜냐면 위가 죽어가지고요. 왜?
벌써 두 번째 날 밤인가 봐.
우리가 아니, 뭐야? 무슨 소리 들었어요?
이상한 괴물 소리 같은 게 났어?
누가? 끝에 적혔는데?
뭐지?
어? 여기 적혀있다. 어젯밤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그걸 무언가 살려고 대피하십시오.
지하실에서 슬픈 햄버거를 받으라는데?
어? 여기에 있다. 어? 슬픈 본 거야, 이제.
무슨 발자국이 있어.
누가 독을 먹고 저기로 도망쳤나?
어우, 새드 햄버거는 썩은 것 같아요.
뭐. 아우, 정말. 이거는 먹고 죽나봐요.
배고파.
그래가지고 이렇게 좋게 해줬나요?
응.
브로콜리 소스를 묻혀가지고 했나봐요.
맙소사.
실배송이 달랐는데?
뭐,
어? 여기 유투 나오지 않아? 이때 유투 나오던데?
A local campsite was attacked last night.
요즘에 이 괴물 무엇인가 발견했습니다.
Say that they saw some kind of mutant with big eyes attack them from the woods. If you have any information, please call the police.
얘는 대체 누구일까요? 그 중에서 이 괴물 여기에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말도 잘 지어.
뭐야?
Yeah, the burger guy with the big eyes.
뭐야?
He's coming to me right now.
누구 죽었나? 누구 탈락? 누구 죽었나? 바깥에 나가봐요. 어? 여기 차에 왔는데, 그것도. 옆으로 가지 마, 옆으로 가지 마, 너.
발자국이?
절대 못 따라가면 안 돼요. 그녀 어떤 거에 걸려요?
그럼 도와줘야 되잖아요.
네. 맞아. 아!
딱,
가요. 제가 불 켜줄게요. 불 꺼요. 제가 불 켜줄게요. 불 꺼요.
괴물 소리예요.
대문이 오고 있나봐요, 뒤에도.
들어가요. 뒤에 있나봐요.
빨리 들어가요. 뒤에도 오고 있어요. 여기에 들어오세요. 여기 죽은 사람이 있어요.
어디?
여기에 창고에 죽은, 아니요? 여기 창고 말고. 여기 죽은 사람이 있어요.
여기?
여기에. 그냥. 어떡하지?
헐.
이게 완전 나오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제 대문은 갔나봐요.
응.
이제 네 번째 판이 넘어가죠.
세 번째 밤.
네, 다섯 번째 밤 아니었냐?
응?
아까 전에는 네 번째 밤이었는데, 다섯 번째 밤이 되지 않나?
글쎄다.
언제돼?
글쎄다.
어? 몇 번?
고객 주문 받아요.
Can you watch my cat for a second? I'll be back in like a few minutes.
고양이를 봐달래요.
여기 고양이 있다.
음, 눈알이 정말 매력적인 고양이에요.
네, 너 누나의
미스터 피클스.
엄청 누나의 멍청이처럼 생겼죠? 어?
뭐,
기계가 공작 고장났어요. 다들 저기 죽어요 가요. 여기 화장실로 가요.
저는 고양이를 지키겠어요.
안 되는데요?
그래요?
저희 죽어요.
정말?
저 죽습니다.
미끄러졌어.
빨리 와, 이 친구야.
싱크 체력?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아, 꼈어. 별일이다.
어?
아이고, 겨우 나왔다. 고양이를 잡아갔어요.
누가 잡아갔어?
창문으로 손이 들어와서 잡아간 걸로 기억해요, 옛날에.
맞아요. 근데 검은색 톤은 아니고 그 초록색과 파란 색깔이요.
바퀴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바퀴벌레.
땅에 바퀴가 음식점인데 너무 많아. 바퀴, 바퀴!
바퀴벌레!
너무 더럽네요.
여기 바퀴벌레가 있죠? 여기는 옛날 건가? 어? 여기 바퀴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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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어, 여기다 바퀴벌레. 어? 여기 있다! 바퀴벌레, 아, 뭐야?
프론트 도어로?
내가 바퀴벌레 잡았더니 바퀴벌레 살아. 어? 뭐지? 뭐지?
나가봐요, 프론트 도어로.
어? 여긴가?
어제, 누가 왔어요?
어?
누가 왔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왜 안 들어오지?
주문을 받아봐요. 주문.
응, 외국 사람인가?
외국 사람인가 봐요.
지 생일이라대요.
하나도 이렇게 음식을 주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정말.
응?
제가 저 사람을 안 죽으나 한번 봐볼게요.
목격자 엄청 많아요, 지금.
네. 지금 상황이 이루어졌습니다. 상황이 이루어졌습니다. 상황이 이루어졌습니다.
저 위에서 뭐가 내려올 것만 같아요.
맞아.
무서워, 왜 아무 일도 없죠?
불 켜야 되는데. 왜 불 안 켜요?
뭐지? 우리 들어가야지.
뭐지? 왜 아무도 불 안 켜?
불 어디 가서 켜야 되는데?
예.
그래야 스토리가 되나?
네.
나는 저 바깥에 분을 지켜볼게요.
사이가 돼요.
응? 불 들어왔어요? 아니, 이게 갑작스럽게 이게 뭔 일이야?
<laughs>
아니, 괴물이 너무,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얼굴이 괴물인데? 맙소사. 어디로 간 거죠? 생일 잔치가 엉망이 됐네요. 응?
바깥으로 나간.
이거 봐요.
배가 일로 탈출했나봐요. 가죠.
아,
한 명이 아니에요. 어?
무서워요.
아, 뭐야. 안 보여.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laughs> 일로 간 것 같은데?
여기 하수구가 있어요. 아, 움직여 봐. 한지가 힘을 빼고 있어요.
생쥐가 얼굴이 이상해.
네.
개구리 얼굴을 한 생쥐예요. 눈이 엄청 큰 생쥐네.
네. 독에 감염됐나봐요. 독에 감염됐나봐요.
이상해요. 색깔이 초록초록해요.
목에도 불 떼는 거였어. 어? 저기에 차가 불 태우고 있어요.
여기에 구멍으로 친구가 쏙 들어갔어요.
어? 외계인! 외계인! 당연히 이루어졌다, 토지! 토지가. 토지가.
안 돼, 거기 가면 안 돼.
어, 죽은 건가요?
뭐지?
잡혔어요!
뭐야?
Hello, employee.
잡혔어.
First, we are going to dance.
내 뒤에 외계인이
Then we will take over the restaurant. After that, it's game over. You will There's nothing you can do about it.
뭐라고 쫑알쫑알거리고 있어요.
Good.
나 머리 웃기지?
로프를 풀어주겠어요. 짠. 나도 풀어줘.
저 이미 없어지고 있던,
왜 안 풀어주죠? 아, 풀었다. 아, 1번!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laughs> 잡은 것 같아요, 우리 대신. 2번. 어.
2번이 아니고 1번인데요?
아니, 엄마 피디라서 달라요. 아, 이럴 수가. <laughs> 잘못 올라갔다. 어,
안 돼, 안 된대.
어.
왜, 저기 가지 마!
왜?
멈춰.
알고 가는 거 아닐까?
여기다.
어서 나가고 싶어요.
여기에서 탈출.
응? 이게 뭐야? 검색해야 돼? 이 안에 열쇠가 있나?
편지. 제가 열어볼까요? 열차를 찾아.
같이 때립시다. 두 명이 한 마리씩 맡아서.
이쪽이요. 뭐?
이게 뭐야?
예시 엄청 되나요?
어떡하죠? 도망다닐까요?
저한테 가까이 들이대지 마요. 칼. 칼.
나만 쫓아다닌다. <laughs>
저 칼 있어요, 칼. 칼.
여기야 오고 있어요. 도와줘요.
칼.
어, 없어졌네?
네.
아, 깨트렸는데 어디 갔지? 아, 이거 다 까봐야 되나 봐.
네. 쓰레기 잠깐만요. 여기도, 뭐야?
응, 뭐야?
어?
누가 찾았나? 아, 탈출했대요.
어? 엉덩이야, 이게.
어, 누가 찾았나 보다, 열쇠.
엔딩이 있거든요, 이게.
아, 이렇게 그래도 한번 탈출해 봤어요. 나름 재미있네요. 무섭기도 하고.
이렇게 엔딩을 봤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그럼 인사합시다.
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사랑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 영상에 가져, 고고고!
그래요. 고고고. 안녕.
안녕.